끌어당김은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이 현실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설명하는 용어지 내가 바라는 것을 가져오기 위한 주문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작가 이토합니다. 많은 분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라는 좋은 것들을 지금의 내 삶에 끌어오는 거죠. 그러기 위해 생각을 점검하고 각종 책을 읽고 기법을 연구합니다. 그런데 진짜 끌어당김을 원한다면 끌어당김이란 용어 자체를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언어에 무의식이 드러나기도 하지만 반대로 즐겨 사용하는 언어가 무의식에 영향을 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끌어당김이란 표현 자체가 뜻하는 게 뭘까요? 나는 여기에 있고 내가 바라는 건 저기에 있어서 이를 나에게로 가져온다는 의미입니다. 그건 무언가를 바라는 나와 그리고 내가 바라는 무언가에 거리감이 있다는 거죠. 즉, 나에게는 그게 없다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만약 돈아 끌어당겨줘라 라고 반복해서 외치고 있다면 그건 지금 나에게 돈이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끌어당김이란 표현 자체를 계속 사용하고 있다 보면 어느새 나는 결핍되어 있고 외부에서 무언가를 끌어당겨야만 된다는 개념이 무의식에 깊게 박히게 됩니다. 이 법칙을 이용해 원하는 현실을 만들고자 했던 자신의 의도가 먹히지 않는 거죠. 이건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기도라고 하면 햇님, 달님, 뭐뭐 되게 해주세요, 뭐뭐 주세요 라는 식의 간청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건 나는 지금 그게 없다는 결핍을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필요한 기도는 내가 이미 가진 것, 받은 것, 그리고 받을 것에 대한 감사의 기도죠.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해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마음을 쓴다면 아이고 얘한테 나쁜 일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라고 걱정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잘 되는 모습을 상상하며 좋은 기운을 불어다 주는 게 낫습니다. 끌어당김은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이 현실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설명하는 용어지 내가 바라는 것을 가져오기 위한 주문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럼 끌어당김 대신 어떤 표현을 머리에 떠올리는 게 좋을까요? 주의 기울이기 정도가 괜찮겠네요. 뭐든지 우리가 관심을 갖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에 에너지가 갑니다. 돈에 관심을 기울이면 돈에, 건강에 관심을 기울이면 건강에 그만큼 에너지가 가는 거죠. 대신 여기서도 알면 좋은 게 똑같이 건강에 관심을 갖더라도 질병에 걸리지 않기 위한 건강과 삶의 활력과 행복을 위한 건강엔 차이가 있습니다. 질병에 걸리지 않게 건강에 신경 써야겠어 라고 해도 어쨌든 계속 질병을 언급하고 있는 거죠. 주의를 기울인다는 겁니다. 누군가 전쟁 반대라면 평화운동을 펼치더라도 머릿속에 일단 전쟁이 떠오르는 것처럼 말이죠. 따라서 이왕이면 똑같이 건강을 챙기더라도 삶의 활력과 행복을 떠올리며 건강을 챙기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돈 자체보다는 돈을 통해 내가 가질 수 있는 풍요와 자유의 느낌, 건강이란 단어 자체보다는 건강을 통해 내가 가질 수 있는 활력과 행복의 느낌, 그 느낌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진짜 목적이니까요. 물론 꼭 주의 기울이기란 표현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각자 자신에게 잘 맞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 끌어당김이란 표현이 잘 맞으면 계속 쓰시면 됩니다. 대신 앞서 설명드린 이러한 배경을 알고 자신의 무의식에 유리한 표현을 의도적으로 선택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사고방식과 삶의 패턴에 영향을 주니까요.